셀레니움에서 배열 변수를 사용해 콜렉션 수집이 안되는 경우에 대처하는 방법 설명입니다. 샘플 사이트에서 처음 XPath 분석기로 가져온 절대경로 주소가 있습니다. 엑셀로 가져오고 싶은 target element를 하나만 검사하지 말고 상하로 찍어서 경로를 여러 개 가져온 다음 경로에서 element를 구성하는 인덱스가 어떤지 반복해서 조사합니다. 웹 element index는 대괄호를 사용하고 일부터 시작함에 유의합니다. 브라우저 분석기에서 XPath 값을 반복 확인해보면 tr 태그의 인덱스 순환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코드 단순화를 위해 중간 element를 받아올 중간 element용 개체를 하나 만들고 그 개체를 사용해 나머지 순환 구조를 이용합니다. 사용할 변수를 선언해줍니다. 순환이 일어나는 태그를 바로 위에서 감싸고 있는 상위 태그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선 itbody라는 별도 element 개체 변수를 만들어 긴 경로의 중간에 있는 tbody 태그에서 잘라 담습니다. 배열을 가져오지 못하는 상황을 가정한 것이므로 따라서 최대 회전수에 적절히 대응할 수 없으니 분석기에서 가져올 정보의 수량을 대충 파악해 입력하거나 최대치를 임의로 넣고 not is nothing 구문으로 개체가 살아있는지 if 문으로 검사 후 진행 또는 종료시킵니다. 중간에 tbody를 담은 itbody 개체 변수를 사용해 find element by xpath method를 호출하고 tr 태그의 인덱스 순환이 되는 부분을 순환 변수 k로 대체합니다. 문자열이 시작되는 따옴표로 감싼 내용을 중간에 자르게 되면 터진 옆구리 양옆을 수습하기 위해 쌍따옴표로 닫아 처방해주고 뒤에 잘라진 문자들을 연결시키기 위해 문자 연결 연산자 ampersand로 발라줍니다. 문자열을 자르고 중간에 값을 넣고 다시 연결하는 표현에 익숙해야 합니다. 목적이 A 태그를 가진 element를 가져와서 그 안에 포함된 링크를 가져오는 것으로 가정하면 A 태그 element를 받을 수 있는 ia 개체 변수에 일단 받아오고 element가 nothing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procedure를 중단하거나 정보 추출을 진행시킵니다.
이러함에도 정보를 가져오지 못하면 전체 경로 즉 절대 경로를 사용하면서 tr 태그의 인덱스 순환이 일어나는 부분을 순환 변수 k로 대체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절대 경로를 사용하면 대부분 정보를 가져오기가 해결 가능합니다. 그러나 실전에선 괄호 이 번의 방법이 아닌 일 번의 방법이 코드상 유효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element를 사용하는 상대 경로에서 절대 경로로 바꾸는 경우 유의할 점은 앞에 WebDriver 개체명이 와야 하고 경로 시작 문두에 슬래시 한 개가 옵니다.